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국내 오디오 메이커, 저희가 꾸준히 여러 가지 메이커를 계속해서 소개를 해오고 있는데, 국내 오디오 메이커 중에 캘릭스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캘릭스 하면은 이 원래 디지털 앤 아날로그라는 그 회사에서 오디오 전문 브랜드로 이렇게 론칭한 그런 브랜드인데요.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원래 2000년 초반 그때부터 좀 시작한 걸로 알고 있고, 김편님도 캘릭스에 대해서는 좀 익숙하시죠?
그렇죠. 특히 콩, 팟, 펨토, 그리고 저희가 2023년에 했던 K, 그런 일련의 그 시리즈들이 정말 미리 K 오디오를 선구적으로 좀 알렸던 것 같아요.
예. 아, 네. 예.
특히 디지털 이쪽에서 DAC나 헤드폰 앰프 쪽에서 정말 강력했던 그런 제작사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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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캘릭스가 디지털 쪽 기술이 상당히 우수한 걸로 알고 있고, 기존에 보면은 예전에 저는 이렇게 놀랐던 게 펨토 DAC, 처음 나왔을 때 상당히 놀랐었고, 그 외에 참 개발하는 게 상당히 좀 독특한 엔지니어링이 들어가고 좀 분야도 좀 다양해요. 보면은 국내에서 예전에 캘릭스 M이라고 DAP를 만들었던 적도 있고요. 알고 보면은 헤드폰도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캘릭스 H였죠.
네. 여러 방면에서 되게 다재다능한 그런 엔지니어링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최근에 간만인 것 같아요. 간만에 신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여기 있는 제품인데요. 이름은 캘릭스 I라는 모델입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보면은 통 알루미늄 셰시에 셰시 가공 퀄리티는 상당히 좋아요. 보니까 뭐 요즘처럼 막 전면에 화려한 뭐 디스플레이나 이런 거는 없지만 기본적인 와꾸라고 그러죠. <laughs> 예, 알루미늄 셰시의 만듦새나 무게도 상당히 좀 꽤 나가고요. 그리고 보니까 이게 나사나 이런 것도 다 보니까 비자성, 이런 나사를 사용해 가지고 대표님은 저희도 좀 알고는 있지만 대표님 자체가 굉장히 엄청난 좀 엔지니어시고, 오디오에 정말 진심인 분이라서 그런지 세부적인 이런 자잘한 뭐 마감이나 이런 거 디자인들 상당히 많이 신경 쓴, 그런 모습입니다. 보면.
그렇죠. 일단 그 노브나, 그러니까 오른쪽이 볼륨 노브고 이쪽이 이제 입력 선택 노브잖아요.
예. 그렇죠.
그 돌리는 맛부터가 일단 하이파이 하이엔드를 지향하는 인티앰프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select, 입력 선택 이렇게 돌리는 맛이나 볼륨 돌리는 맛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좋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안에다가 무슨 베어링을 직접 제작해 가지고 넣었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좀 이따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볼륨 회로 설계도 기존의 어떤 potentiometer, 알프스 같은 제품을 사서 쓰는 게 아니라 직접 지금 코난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앞에 있는 거는 진짜 아날로그식으로 돌려서 그 위치를 딱 지정을 해주면은 이 안에 소형 컴퓨터라고 할 수 있는 아두이노가 그거를 일종의 이제 감지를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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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갖고서 아, 요거는 11시 방향에 있으니까 그러면은 파워앰프 쪽에다가는 0.5V만 줘야지.
네. 네.
그 명령어를 요 뒤에 있는 또 칩셋, 그러니까 OP-amp 칩셋에 보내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 걔가 그 정확한 그 출력 값을 파워앰프 쪽에다 넣어갖고 결과적으로 볼륨 조절이 되게끔.
네. 네.
그러니까 이러한 이득이 뭐냐면은 볼륨 값에 따라서 임피던스가 바뀌는, 그래서 출력 값이 바뀌는 그런 불이익을 막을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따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김편님이 <laughs> 미리 다 스포일.
<laughs> 생각난 김에.
네. 뒤쪽으로 넘어가면 이 제품의 어떤 정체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디지털 입력을 받는 인티앰프예요. 예, 그래서 뒤쪽에 가보면은 라인 입력도 받습니다. 라인 레벨 입력, unbalanced RCA 입력 두 조를 지원하고요. 디지털 입력 같은 경우는 USB B 타입 입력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동축 한 조 있고요. 그 다음에 광입력은 두 조를 지원을 하죠. 예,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쪽으로 들어가면은 아까 이제 김편님이 그 볼륨 쪽은 이제 말씀을 하셨고, 이 제품 기본적으로 뱅앤올룹슨에서 예전에 만들었던 아이스파워 기억하시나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그 오스티나토 파워앰프 리뷰하면서 그 아이스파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는데, 이 제품도 아이스파워를 내장하고 있어요. 보니까 200ASC라는 그 증폭 모듈을 두 개를 탑재를 해서 4옴 기준으로 200W죠 아마.
그렇죠.
예, 그렇게 출력을 내줍니다. 이렇게 뱅앤올룹슨이 예전부터 뭐 여러 메이커에서 뱅앤올룹슨이 사실 클래스 D 증폭 모듈에서 있어서는 되게 선구적인 메이커잖아요. 예, 저도 이 아이스파워를 내장한 그 앰프들 많이 들어봤는데, 과연 이 제품에서는 어떤 사운드를 내줄지 상당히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 아이스파워 클래스 모듈에다가 같이 딸린 SMPS 세트를, 그 세트를 채널당 한 개씩 써갖고 사실상 전원부까지 dual mono로 구성된 모노 앰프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예. 전원부. 그렇죠. 네.
그냥 세시만 하나에 이제 공유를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일단 기본 출발점이 monoblock 파워 앰프에서 오는 어떤 정확한 스테레오 이미지라든지, 그리고 이 전원부까지 분리를 했으니까 전원부의 그 서로 오디오 신호끼리 간섭하는 거를 막아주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좀 더 깨끗한 오디오 신호 증폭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이득도 있고, 그러니까 첫 출발, 첫 단추부터 잘 깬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 내부 쪽 이렇게 PC 보드나 이런 거 패턴을 보면은 앞쪽에 이렇게 select 쪽이나 이게 볼륨 쪽, 이쪽에 기판이 하나 따로 있고 분리돼 있고, 그 다음에 뱅앤올룹슨은 당연히 아이스파워는 따로따로 모듈이 따로 분리되어 있고요. 그 밑쪽으로 가면은 이제 입력 보드, PC 보드가 따로 또 마련되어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날로그 신호가 입력이 되면 곧바로 아이스파워 클래스 D 앰프가 작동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날로그 신호에 삼각파를 섞어서 high와 low 레벨만 있는 PWM 신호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 PWM 신호를 N채널과 P채널, MOSFET 두 트랜지스터가 서로 스위칭 증폭을 해서 신호를 위아래로 키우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low pass filter를 거쳐서 최종 증폭된 아날로그 신호가 출력되는 그런 흐름인 거죠. 그런데 이에 비해서 PCM이나 DSD 같은 디지털 신호가 입력이 되면 이번 캘릭스 I 같은 경우는 내장 DAC 칩, 즉 미국 ESS의 32비트 2채널 칩인 ES9038 Q2M 칩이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바꿔준 다음에 아까 같은 클래스 D 증폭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전반적인 설명은 이쯤에서 하고요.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좀 했는데요. 테스트를 좀 두 가지로 좀 해봤습니다. 하나는 이 앞단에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반오디오 Firebird 그 DAC를 매칭을 해서 아날로그 입력으로 받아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고요. 두 번째 테스트는 이제 외부 DAC를 사용을 안 하고 오렌더 A1000에서 바로 USB를 뽑아서 바로 여기에다가 바로 입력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뭐 그렇게 해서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떤 사운드를 들려줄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저희가 오늘 테스트한 시스템은 일단은 앰프는 요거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단에 그 네트워크 renderer로 오렌더의 A1000을 사용을 했고요. A1000의 내장 DAC는 사용을 안 하고 USB 출력을 해서 반오디오의 Firebird MK3 Final Evolution 저 DAC를 이렇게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스피커는 락포트 Atria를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세 곡 이어서 들어보시죠 한번.
Put it down, then I pick it back up, praying for your name to pop up, telling me that you're still in love, still in love with me. No matter how hard I hope, no matter how much I want, no matter how bad I'm broke, you still don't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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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me. You've taken all the time you need. If I love, if I love, if I love means anything, Baby, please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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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me. Can't sleep, I'm scared to dream. I'm remembering everything that you said to me when I was yours and you were mine, and I didn't have to wait all night for you to call.
Some people say a man is made out of mud. A poor man's made out of muscle and blood. A muscle and blood and a skin and bones. You've got a mind that's weak and a back that's strong. You load a 16 tons, and what do you get? Another day older and a deeper in debt. Saint Peter, don't you call me, 'cause I can't go. I owe my soul to the company store. 'Cause I can't go to the company store.
Peter, don't you call
Don't you call me, 'cause I can't go. I owe my soul to the company store. Come on. Well, I was born on a morning when the sun didn't shine. I picked up my shovel and I walked to the mine. I loaded 16 tons of number 9 coal, and the store boss said, "Well, bless my soul. You load 16 tons, and what do you get? Another day older and a deeper in debt. Saint Peter, don't you call me, 'cause I can't go. I owe my soul to the company store."
네, 세 곡 이어서 들어보셨는데요. 이게 앞에 두 곡은 앞에 이제 파이어버드 DAC를 사용해서 녹음을 한 거고, 그 맨 마지막 곡 임윤찬의 이 곡은 오렌더 A1000에서 바로 직결을 한 거죠. 예, 캘릭스 I에 직결을 해서 들어본, 예, 녹음한 그런 곡이었습니다.
그렇죠.
저는 일단은 뭐 이멜다 메이의 첫 곡이라든가 이런 거 들어보면 정말 클래스 D에서 사실 클래스 D가 잘못 만들면 굉장히 딱딱하고 소리가 엄청 건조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 제품 딱 제가 박스에서 꺼내가지고 며칠 들어보면서 느낀 거는 전혀 그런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힘들어가고 <laughs> 딱딱하고, 예, 막 그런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입자가 굉장히 고우면서 이게 그 움직임이 좀 유연합니다. 그러니까 유기적이라고 그러죠.
예.
예, 그런 부분이 가장 저는 눈에 띄었어요. 예.
그러니까 되게 소릿결이 유연하고 매끄럽고, 그리고 이 되게 깨끗한 소리가 나왔어요.
예.
거친 구석도 없고.
예.
그래갖고서 이게 진짜 요즘 점점 클래스 D 앰프와 클래스 A나 클래스 AP 앰프에 대한 어떤 느낌에 대한 그 구분이 확실하게 점점 또렷해지고 있는데, 이 지금 이 캘릭스 I 같은 경우는 그 경계선을 되게 모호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 뚜렷하게 쌓아가고 있던 그 두 진영의 어떤 벽을 얘가 갑자기 좀 허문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네.
그리고 전에 들었던 그 클래스 D 같은 이제 아이스파워를 썼던 그 앰프하고도 결이라든지 이 무대를 이렇게 펼쳐내는 그 방식 자체가 다른 그런 걸 좀 느꼈고, 그리고 그때는 이제 파워 앰프였잖아요.
예. 음.
근데 얘는 이제 그 볼륨 조절까지 포함한 어떤 완성된 인티 앰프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인티 앰프가 프리앰프와 그 볼륨단 설계를 잘하면은 파워 앰프보다 좀 더 유리한 위치에서 출발을 할 수가 있구나.
음.
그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뭐 인티앰프지만 인티앰프고 뭐 슬림하지만 내부 보면은 그 좌우 채널 별도의 모듈로, 예, 증폭을 하고 그 pre단이나 입력단도 PCB 보드 분리해가지고 제대로 설계하다 보니까 일단은 굉장히 적막해요. 이게 제가 이걸 볼륨을 잔뜩 올려놓고 스피커, 그러니까 무음에서 <laughs> 스피커에 귀를 대도 거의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의 적막한 수준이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지 SNB가 일단은 상당히 청감상으로 상당히 좋게 느껴지고, 다음에 뭐 두 번째 이런 곡들 같은 경우는 이게 댐핑 팩터가 뭐 한 1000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4음 기준에서 1000, 그러니까 그건 이제 아이스파워에서 이제 발표한 수치인데, 일단 청감상으로도 특히 두 번째 곡에서 저음이 확 떨어질 때 보면은 이 저 우퍼 제동을 정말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damping factor는 확실히 잘 만든 클래스 D 앰프의 어떤 특권인 것 같아요.
예. 네.
클래스 AB라 클래스 A는 damping factor가 1000 이렇게 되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출력 임피던스가 낮기 때문에 이 100와트, 그러니까 4옴에서 200와트 출력으로도 저 락포트 스피커를 완전 저음을 확 끄집어내는 것 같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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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스피커의 어떤 부하 변동에 따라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락포트 Atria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이것저것 많이 매칭해 보면 저역에서 상당히 성능 차가 좀 갈리거든요. 음색이나 뭐 이런 거는 예외로 하더라도, 그러니까 힘이나 저역 제어력 이런 부분에서 이 제품은 딱 들어보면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왜소하게 물러서지도 않고 저역이 굉장히 낮고 깊게 이렇게 잘, 그러니까 양감도 충분하게 나오는데 아주 적당한 양감의 깊이와 그다음에 탄력이 있어요, 좀. 예. 클래스 D 증폭의 가장 약점 중에 하나가 이제 배음 쪽에 노이즈가 좀 낀다든가, 이게 뭔가 이렇게 약간 배음 쪽에 뭔가 깎인 듯한 느낌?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건조해지거든요, 소리가. 근데 그런 부분이 별로 저역에서도 그런 부분이 별로 안 느껴졌어요, 저는.
그렇죠. 건조한 거하고는 정말 그 소리결이 거리가 완전 먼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황사도 많이 불고 해서 이제 목이 칼칼한, 그러니까 좀 이 완성도가 떨어지는 클래스 D 앰프를 보면 그 약간 그 목이 칼칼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얘는 정말 깨끗하고, 그러니까 그 건조함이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고 오히려 반대로 약간 sweet한 맛이 느껴지는 게 있어요.
네. 아, 예. 예. 네.
그리고 고음이 특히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임윤찬의 피아노 콘체르토 이 곡은 이제 비교를 해서 좀 들어보긴 했는데 이게 뭐 공평한 비교는 아니에요. 사실 그 DAC 가격이 이거에 뭐 몇 배이기도 하고 가격과 관계없이 디지털 알고리즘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공평한 비교는 아닌데, 일단은 이 그 제품 직결을 해서 들어보면은 일단은 오렌더 쪽에 이렇게 뜹니다. 캘릭스 I.
그렇죠.
예, 이쪽 트랜시버 이쪽을 제가 인식을 해가지고 딱 떠요. 그냥 브라보 쪽에서 만든 트랜시버를 쓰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죠. USB 입력일 경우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애호가 입장에서, 리뷰어 입장에서 궁금했던 거는 아날로그 입력 신호 때보다도 디지털 입력 신호가 됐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소리를 내줄 것인가 이제 되게 궁금했었는데, 마침 이제 오늘 그 임윤찬 피아노 협주곡을 그러니까 아날로그로 입력했을 때와 디지털로 입력했을 때 곧바로 1분 간격으로 한번 비교를 할 수가 있었잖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상당히 이 기대 이상의 어떤 converting 된 그런 소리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저는 이게 반오디오 저쪽은 R2R 쪽이기 때문에 좀 더 배음 특성이나 잔향이 좀 더 있는 편인데, 여기서 이제 USB 입력을 바로 받아서 재생을 하면 일단 굉장히 그런 배음 같은 경우는 조금 줄어요. 그러니까 잔향 타임은 좀 짧아지기 때문에, 근데 그러니까 기음이 대신 이제 반대로 기음이 굉장히 또랑또랑하게 들리고, 저는 막 코드 일렉트로닉스 막 이런 제품들이 있잖아요. 처음 들었을 때 그런 느낌? 짜릿한? 예, 물론 뭐 몇천만 원짜리, 몇백만 원짜리 외장 DAC 뭐 그 정도의 성능은 아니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laughs> 내장된 DA 이 입력단, 디지털 입력단이면은 정말 덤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제 기억에 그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PCM, PWM 변조 그 IC를 쓴 제품을 저희가 몇 개 리뷰를 했었어요.
예. 예.
그때에 비해서는 몸이 상당히, 그러니까 소리가 되게 유연하다.
예.
그러니까 흔히 이제 디지털 앰프라고 표현을 하는 앰프가 바로 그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 PCM, PWM을 곧바로 DAC 안 거치고 변환하는 앰프를 지금까지 이제 흔히 디지털 앰프로 표현했는데, 그 앰프에 비해서 훨씬 그 어깨 힘을 좀 빼고 유연하게 이 결국 아날로그 소리를 뽑아내는 그런 특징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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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캘릭스에서 오랜만에 나온 신제품 캘릭스 I 인티앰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들어보면서 계속 제 메인 앰프에서는 전원을 빼고 이 제품으로 들었어요. 가격이 300만 원도 안 하는 <laughs> 가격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가격 대비 성능은 제가 볼 때는 어마어마합니다. 이 정도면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K-오디오가 정말 무시무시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뭐 디지털 소스기기 쪽에서 뭐 오렌더도 있고 뭐 지금 하이파이 로즈도 있지만은, 그런데 그 이전에 이미 이 디지털 and 아날로그 이 캘릭스 브랜드를 만든 제작사도 있었고, 그리고 에이프릴 뮤직이라는 데도 있었고, 또 올릭 그 진공관으로 유명한 제작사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 K-오디오 특히 앰프 쪽에 이 펀더멘탈, 이 기반은 정말 생각 이상으로 튼튼한 거, 그거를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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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